맛있는 풀 뜯을 생각에 다들 짜릿하지?
진짜.
젠장, 젠장! 이 엿 같은 건 다시 반복해야 한다고? 젠장, 젠장!
손 놓고 보고만 있을 것 같아?
멋지게 날 구한 붉은 안개 쩔었지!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놈이 강한 거라고. 난, 난, 쩔었지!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놈이 강한 거라고. 쩔었지!
나쁘지 않아.